오늘은 그루터기 교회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삶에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 배어있는 주님의 흔적을 확인하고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려 주님을 향한 감사를 표현하는 날입니다. 작년 추수감사주일부터 시작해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교회가 그전에 비해서 비교적 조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 가운데 하나가 아기들입니다. 우리 교회에 30대 가정들이 많아져서 그 교우들이 지난 몇 년간 교회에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해왔는데요. 작년에 그 가정들이 전부 다 아기를 낳으면서 하나둘씩 시야에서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더니 그 사람들이 지금 다 3층 영유아부실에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일 지하 예배실은 비교적 차분한 분위기인데 3층에 가면 돗대기 시장입니다. 오늘은 그 아기들과 부모들이 다 한자리에 모이니 정말 명절 분위기가 물씬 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가정에 한없는 복을 내리셔서 우리 교회의 한 가족이 된 아기들뿐만 아니라 함께 드리는 어린이들과 청소년들부터 시작해서 연로하신 1그룹 교우들에 이르기까지 각 사람과 각 가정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한 달 전부터 고린도전서를 함께 읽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1장 26절을 통해 26절부터 28절까지를 통해 추수감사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귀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다 같이 본문 26절의 첫 문장만 읽어봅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처지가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원문을 의역해 놓았는데요. 원문은 이보다 훨씬 더 간단합니다. 직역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부르심을 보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르심을 보십시오. 부르심이 한자어로 소명이지요. 그래서 보통 부르심 하면 사명을 떠올리는데요. 고린도전서에서도 부르심이 그런 뜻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 같이 고린도전서 1장 1절, 첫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뜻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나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가. 여기에서 바울은 자신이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하지요. 여기에서 부르심은 사도직으로 부르심, 곧 사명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부르심이 이와 같이 꼭 사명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2절에서 앞에 두 문장만, 새번역 성경 앞에 두 문장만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가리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사도로 부르심 받을 뿐만 아니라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직분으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즉 우리의 구원을 가리킵니다. 이와 비슷한 내용이 9절에도 나옵니다. 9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다고 하는데요. 어디로 부르셨을까요? 원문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코이노니아로 부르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코이노니아란 교회를 가리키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1장 26절이 말하는 부르심도 바로 그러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코이노니아로 부르심, 즉 우리를 교회로 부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부르심을 보십시오. 그런데 누가 불렀을까요? 네, 정답이 너무 빨리 나왔습니다. 네, 엄마 아빠가 불러서 온 사람도 있죠. 네, 친구가 불러서 온 사람도 있고요. 중고등부에는. 엄마 아빠를 통해, 친구를 통해 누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죽음의 길과 삶의 길을 구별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나라에 관해 알지 못한 채 파라오의 질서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며 거기에 열심히 적응하여 죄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 나라의 시민이 되게 하시고 비록 이 땅에 살지만 저 하늘을 바라보며 살게 하셨습니다. 그 부르심을 보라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관해서는 우리가 지난달에 함께 읽었던 에베소서 4장에서도 언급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에베소서에서 부르심을 말할 때 그 포인트는 하나님께서 인종과 배경과 성격과 생각이 서로 다른 사람들을 하나의 교회로 부르셨다는 사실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와 다른 사람들을 서로 용납하고 참아주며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함께 성장해 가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의 본문 고린도전서 1장에서 부르심을 보라 할 때 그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본문은 고린도 교인들의 사회적 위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의 관심사가 수평적인 문화적 다양성이었다면 고린도전서의 초점은 수직적인 계급 구조에서 차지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다 같이 26절을 읽어봅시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처지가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 그 처지가 어떠하였는지 생각하여 보십시오. 부르심을 받을 때 고린도 교인들의 처지가 어땠을까요? 육신의 기준으로 볼 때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는 지혜 있는 사람이나 권력 있는 사람이나 또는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지혜 있는 사람이라는 말이 사회적 계급 구조를 가리키는 용어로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 좀 의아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오늘날은 교육이 평준화되어서 아무나 공부할 수 있지만 고대에는 아무나 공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공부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높은 신분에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가문이 훌륭한 사람, 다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인데 여러분들 가운데 그런 사람 몇 사람이나 있습니까? 하고 바울이 묻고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구절들이 그들의 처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줍니다. 27절을 보면 그들은 세상에 어리석은 것들이며 세상에 약한 것들이고, 28절을 보면 그들은 세상에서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잘 관찰해 보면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가리켜 말할 때마다 그 표현을 한정하는 수식어가 붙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수식어는요, 고린도 교인들을 가리킬 때만 쓰여요. 뭘까요? 26절을 보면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지혜 있고 권력 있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들 별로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27절을 보면 세상의 어리석은 것들, 그리고 28절은 세상에서 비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의 기준이란 곧 세상의 기준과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에 함께 확인한 것처럼 여기에서 세상이란 중립적 의미의 세상이 아니라 부정적 의미의 세상, 이 세대로서의 세상입니다. 그들은 이 세대, 파라오의 질서의 기준으로 볼 때 어리석은 것들이고 약한 것들이며 비천한 것들이고 멸시받는 것들이라는 말씀이지요. 1차적으로 이 구절은 고린도 교인들의 사회적 구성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사회적으로 낮은 계급에 있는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분의 백성으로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교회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걸까요? 너희 별 볼일 없는 것들을 불러주셨으니 감사할 줄 알아 이것들아. 이런 걸까요? 네, 본문을 잘못 읽으면 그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번역을 굉장히 주의 깊게 번역을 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떤 사람들 그러지 않고 어떤 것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이런 것들이야, 이 사람들아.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예, 육신의 기준으로 볼 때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너희는 비천한 것들, 멸시받는 것들에 불과하다, 이런 뜻으로 이야기한 겁니다. 여기서 바울이 그런 표현을 사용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파라오의 질서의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하지 않으신다. 너희의 부르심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지 않느냐. 그러므로 스스로를 육신의 기준으로, 세상의 기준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라. 하나님이 지체 높은 사람들을 부르시더냐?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라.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볼 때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어리석은 자들, 약한 자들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 세대의 지혜를 기준으로 삼아서 보자면 십자가의 지혜는 어리석은 것이고 약한 것입니다. 무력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의 기준으로 보면 파라오의 질서가 자랑하는 이 세대의 지혜가 어리석은 것이고 무익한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 자신에 대한 평가도 그와 같다는 것이지요. 육신의 기준으로 보자면 우리는 어리석은 존재이고 약한 존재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아는 사람에게 우리는 더 이상 어리석은 자, 약한 자가 아닙니다. 이어지는 본문 27절, 28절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택하셔서 이 세상의 지혜 있는 자들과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스스로를 세상의 기준으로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떤 기준으로 보십니까? 혹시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서 나는 나 스스로에게 만족한다 하는 분 있으신가요? 육신의 기준, 이 세대의 기준은 늘 나 자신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게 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잘 모르실 수도 있어서 말씀드리는데요. 사람들 가운데는요, 여러분을 보며 열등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그런데 왜 우리는 그걸 잘 인식하지 못할까요? 사실은 나 자신이 열등감에 빠져 있기 때문이겠지요. 모든 사람들이 열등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부 잘하는 학생은 더 잘하는 학생 때문에 열등감에 빠집니다. 전교 1등하는 학생은 더 좋은 다른 학교 전교 1등 때문에 열등감에 빠집니다. 나는 공부만 잘하는데 저 친구는 공부도 잘하지, 운동도 잘하지, 잘생겼지, 리더십도 있지. 그 친구가 나를 열등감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내 주변에 나를 아는 사람들 가운데는 돈이 나만큼만 있으면 여한이 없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은 늘 부족해서 쩔쩔매지요.
본문 28절 후반부를 보시면 하나님께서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아무것도 아닌 것들을 택하셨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여기에서 잘난 것들과 아무것도 아닌 것들 이렇게 번역된 헬라어를 직역하면은요, 존재하는 것들과 존재하지 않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존재하는 것들을 없애시려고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택하셨다 이렇게 직역하면 읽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존재란 사회적 존재를 가리킵니다. 사회적 존재는 언제 생겨나나요? 사회적 존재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 때 생겨납니다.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면 존재감이 생겨나지요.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면 존재감이 커집니다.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못하면 존재가 한없이 쭈그러듭니다. 바로 그 존재입니다. 파라오의 질서는 이 존재감으로 사람들을 움직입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그 존재감에 목을 매도록 만듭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나로 인해서 존재감이 묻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나의 존재감을 묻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나 때문에 불행하고요, 나는 다른 사람 때문에 불행합니다. 그럼 나를 불행하게 하는 그 사람은 행복할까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이겠지요. 이렇게 파라오의 질서는 모든 사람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여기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며 지금 살고 있지 않습니까? 왜 불행할까요? 본문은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육신의 기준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진정한 감사가 있습니다. 육신의 기준으로 보자면 우리는 다 어리석은 자이고 약한 자입니다. 내가 아무리 강해도 나보다 더 강한 이가 있고요. 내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나보다 더 지혜로운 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볼 때 우리의 약함은 강함이 되고 우리의 어리석음은 지혜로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기준으로 볼 때는 감사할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볼 때 진정한 감사가 우러나는 것입니다.
육신의 기준, 이 세대의 기준으로 사는 사람은 더 가질 때 감사하고 이길 때 감사하고 나의 이름이 날 때 감사합니다. 그러나 다들 겪어보셨겠지만 그 감사는 그리 오래 가지 못하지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많고 나보다 더 잘난 사람이 많고 나보다 더 인정받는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 세대의 기준으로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면 우리는 결국 약한 자요, 어리석은 자요, 존재하지 않는 자의 위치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를 불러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라볼 때 우리는 많이 가지지 못해도 감사하고 잘 나가지 못해도 감사하고 이름이 알려지지 않아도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살아있음이 감사하고 적지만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부르심 속에서 나를 부르신 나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보기 때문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바라보는 그루터기 교회의 모든 교우들에게 그러한 감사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불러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신 하나님, 그 부르심을 볼 때 감사할 일들이 너무 많음을 깨닫습니다. 스스로를 그저 약하고 경쟁력이 없는 존재로 바라보았던, 그리고 다른 사람과의 단편적인 비교로 열등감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교만해지기도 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약함이 강함이 되고 어리석음이 지혜가 되는 그 부르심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 부르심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바라보며 그로부터 진정한 감사에 이르게 하소서. 이 한 해 은혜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더욱 은혜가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